안녕하십니까, 이재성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같은 적색육이 발암 추정 물질로 지정되었습니다. 누가? 예, 더블유에이치오, 즉 세계보건기구 산하의 국제암연구소라는 기관에서 그렇게 했어요. 적색육을 이에이 그룹으로. 이에이 그룹은요, 명확히 말하면 발암물질이 아니라 인체 발암성 추정물질입니다. 예, 국제암연구소는 발암물질을 이렇게 분류합니다. 축산업계는 이런 국제암연구소의 발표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아니, 고기야말로 영양이 풍부하고 인류가 오랫동안 먹어온 음식인데 발암물질이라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적색육 섭취와 암 발생에 대해서 논문을 검색해보면요, 정말 수많은 논문이 나옵니다. 국제암연구소의 발표와 달리 적색육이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는 주장은 근거가 부족하다는 주장도 만만치 않게 많습니다. 제가 이 많은 논문들을 다 읽어보지는 못했지만요, 이 많은 논문들을 종합 분석한 리뷰 논문, 또 메타 분석 논문은 여러 편을 좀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생각을 어떻게 정리했냐면요, 아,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요, 소, 돼지, 양고기 같은 적색육 그 자체가 암이나 대사질환을 유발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고기 그 자체는 문제없다. 하지만 고기를 어떻게 먹느냐, 즉 조리 방법, 그리고 먹는 양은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정리했어요. 여러분, 고기를 끓는 물에 삶거나 스팀으로 찔 때는 온도가 백 도를 넘지 않습니다. 천천히 익습니다. 하지만 고기를 물이 아니라 불로 익힐 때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장작구이, 숯불구이, 연탄구이, 바베큐 이런 식으로 불을 가지고 익히면요, 온도가 백팔십 도, 이백 도가 넘어갑니다. 이게 문제를 일으킵니다. 직화구이를 하면은 고기가 타지도 않았는데 고기 표면이 검어지기도 하죠. 장작이나 숯불에서 그름이 올라와서 그래요. 밑에 불이 있는데 석쇠 위에다가 고기를 올리면 고기에서 기름이 떨어지죠. 그러면 그 기름에 불이 붙어서 연기가 또 올라오기도 하고요. 그럼 고기가 타죠. 바로 이럴 때 발암물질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많이 들었던 게 벤조피렌이죠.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의 일종입니다. 또 헤테로사이클릭 아민류의 발암물질이 생기기도 하고요. 자, 근데 이런 물질들은 원래부터 고기에 있던 물질이 아니죠. 고기가 뜨거운 불과 연기에 그을리면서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요, 꼭 소, 돼지, 양고기 같은 적색육에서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닭고기건 고등어건 삼치건 직화구이, 석쇠구이를 하면은 탈 수 있습니다. 그럼 그 고기에서도 발암물질이 생기죠. 심지어 피자, 고구마, 감자도요, 뜨거운 화덕이나 드럼통이나 장작 속에서 구워내면요, 그게 짙은 갈색이나 검은색으로까지 변하면서 거기서 아크릴아마이드라고 하는 발암물질이 생겨날 수도 있어요.
기름에 튀길 때도 온도가 백팔십 도를 넘기도 하죠. 이런 온도로 장시간 튀기면 고기에서 헤테로사이클릭 아민류의 발암물질이 생기기도 하고요. 만약에 튀긴 기름으로 또 튀기고 또 튀기고 그러다 보면요, 연기도 생기고 여기서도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류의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만약에 고기에다가 밀가루로 튀김옷을 입혀서 튀기잖아요? 그럼 또 아크릴아마이드 같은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고요. 탕수육, 돈가스, 프라이드 치킨. 치킨은 적색육이 아니라 백색육이지만 얘도 피해갈 수 없어요. 자, 그러니까요. 사실은 적색육 고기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걸 고온에서 장시간 조리하는 것, 이게 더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국제암연구소가 적색육을 투에이군의 발암 추정물질로 지정한 건 좀 디테일이 부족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동의가 안 됩니다. 하지만 직화구이, 석쇠구이, 바베큐 등으로 검게 탄 고기는요, 그게 적색육이건 백색육이건 간에, 아니 고기가 아니라 밀가루 도우로 만든 피자건 난이건 간에 그게 짙은 갈색 내지는 검은색으로 구워져 있다면 그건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는 음식이라는 것, 이건 부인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요, 고기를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물이나 스팀으로 익혀서 먹는 겁니다. 고깃국, 탕, 찜, 보쌈, 수육, 족발, 삼계탕, 찜닭, 백숙 이런 것들이요. 아, 물론 저라고 해서 고기를 늘 이렇게 먹는 건 아닙니다. 저도 고기 구워 먹는 거 좋아해요. 하지만 나가서 사 먹을 때는요, 구멍이 숭숭 뚫린 석쇠에다가 구워주는 집은 피합니다. 직화가 아니라 불판, 즉 팬에다가 고기를 올려주는 집을 찾아가요. 석쇠는 고기가 직접 불에 닿을 수도 있고 기름이 떨어져서 연기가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도 뭐 어쩌다가 캠핑 가면 석쇠에 구워 먹기도 하지요. 인생의 재미를 위해서 가끔씩만. 하지만 캠핑 갈 때도 집에서 불판을 가져갈 수 있다면 더 좋겠죠?